땅을 치고 그럴 때.
그 이모한테 들었어 그 소리를. 그게 어, 큰 집이 마당에 가서 그렇게 울었대. 내가
네네.
땅을 치고.
아버지를 그 새끼들이 죽였으니까 분하니까.
음,
그러니까는 그냥 우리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도 살았대.
음,
그때 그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얼마나 북성을 하고 또. 응? 그래서 내가 에이 그렇구나. 그러고서는 그냥 이제 자라가지고 너무 너무 우니까는 악성같이 우니까는 우리 할머니가 나를 얻고 그 오곡동 그 엄마 할, 할머니 시집간대
음, 음,
땅도 있고 밭도 있고 논도 있고 다 있는데 갔대 우리 엄마가. 그 서방을 아니라 애가 아니라.
음, 음,
그래서 그냥 아니 나 그 소리 듣고 아주 치가 벌벌 떨리더라고.
음.
그래서 그냥 내가
엄마, 얘기 안 해도 뭔 얘기인지 알거든요?
어 그래서 아유 너무너무 분해서 내가 그냥
엄마, 분해도 사람 새를 어떻게 해요?
분해가지고 세상에 그 큰 집 부집 부잔데 부잔데도
되돌릴, 되돌릴 순 없잖아. 엄마,
엄마 거 다 뺐고.
과거는, 아, 또 어차피 과거니까 잊어버리시고, 지금 현,
엄마 거 다 뺐고 어 아니 그거 그 재산을 다 그, 그, 그놈의 큰 집에서 다 가졌대.
아니, 다 가졌어.
그리고 우더를 다 내쫓고
근데 그, 근데 그 사람들이 잘 살 것 같아, 지금?
원래 잘 살는지 몰라.
아, 못 살아. 그 사람 다 죽었을 것 같아, 느낌이.
더러서 안 가나 잘
아, 내가 봤을 때 죽었을 것 같아, 그 사람들.
되어졌을 거야 아마.
음, 병 걸려서 저주받아 죽었을 것 같아, 느낌이.
그런
어.
내 느낌.
우더를 기르고 이렇게 가르쳐야 되는데 큰 집인데 그지?
맞아요. 음,
그래서 내가 언젠가 한번 향아를 얻고 그놈의 집 구석에 가서 얼마 얼마라도 좀 이렇게 지금 우리가 살기가 어려우니까는 돈 좀 주시오 그랬어 내가.
예. 아, 나 안 줬죠, 그때.
어,
나를, 어, 내가 들었어, 그 얘기 들었어.
어,
원래 인생 그래요. 이- 있는 새끼들이 더 안 줘.
어. 있는 새끼가 아니라 큰 집인데 큰 집이가 우리 땅 다 처먹고 어?
큰 집에도 안 줘요. 엄마,
내가 돈 얼마 조금 달라고 그랬는데 안 줘. 그래서 야, 이 새끼들아 너희들도 망할 때가 있다 그러고 인사도 안 하고 그 오빠가 있어. 그, 그러니까는 할아버지 아들이지. 인사도 안 하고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러고 왔어. 또 항아를 얻고 항아 세 살 때.
음, 잘했어요. 아유,
그래서 너무너무 내가 한이 많은 사람이야.
어려워.
그래서 누구, 누구든지 나 못 건드려.
난 물에 빠져 죽었다가 도로 살아난 사람인데 지금 내가 나, 나도 그래서 사랑이 아니라 너무 원통한 사람이야 내가. 그런데도 또 뭐 향아가 죽었다고? 딸 하나 있는 게 죽었대요 아줌마.
엄마,
예, 예, 들었어요.
그런, 그러니까 그런 그것도 신경 안 쓸 거야 나.
그, 그, 아니, 그것도 신경 쓰지 마시고, 엄마 건강이나 생각하시고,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향아가 갔어도 신경 안 써 나.
그냥 엄마를 생각해서,
아니 명이 짧아서 갔구나 그거야 나는.
아니, 엄마를 생각해서 엄마를 일어나라고, 스스로.
일어나가서 뭐해? 일어나서 저 그 새끼 은수 갚으려고 일어나려고 그러는데 아니야.
아니, 그냥 엄마를 위해서 일어나라는 얘기. 뭔 소리 하는 거야.
그 새끼가 나를 없, 얼마나 없은 얘기했는지 알아?
이대로 엄마 가시면은 엄마가 손해야.
내가 먼저 가도 할 수 없지 뭐. 근데 내가 너 말하지 마.
그냥,
내가 그냥 너무 분해서 응, 아무도 남 못 당해.
또, 또, 아, 어려워.
그래서
엄마, 그 마음을 그냥 차분하게.
아니야 아니야. 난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기고 그거란 거야.
아, 또 엄마 또 왜 그래, 나한테.
응. 둘 중 하나 하나야. 어디서든지.
최고. 우리 엄마 역시 최고.
뭐, 나 아무것도 안 가졌지만 이 혓바닥만 깨물어 먹으면 가는 거야 그냥 하늘로.
누나! 아, 누나래. 엄마.
어?
나도 누나, 아니, 엄마, 잠깐만, 누나라지. 내가, 아, 미치겠네. 엄마 성격이 나랑 비슷해. 가만 보면.
저기 큰 집에서 우리 아버지 난 큰 집이 거기서도 학대받았지.
음, 음.
예, 예, 그것들도 가만 안 해.
아, 어려워.
지금 땅을 거기 다시 지어가지고 또 더 몇 층으로 올라갔대.
빼졌어.
내 이제 남은 그놈의 죽고서 가서 볼 거야 내가.
네, 보세요.
예.
아, 자리에서 일어나서 보지.
이게 일어나야 보지.
일어나야지 보지. 맨날 누워있으면 봐요.
이제 하나님한테 자꾸 이제 속으로 기도하는데
아니, 이 정도 정신이면 엄마는 일어나서 당장 걸을 수 있어.
걸어야지.
걸 수 있어.
걸을 거야 이 새끼야. 너 별소리 다 하네.
걸어. <laughs> 엄마는 내가 자극을 줘야지 걸어.
걸어 이 새끼야.
욕해도 상관없어.
모가지를 칼로 쳐 죽여.
아니, 칼로 다 죽여버려 그냥.
그럼
씨발.
발을 차.
칼 없으면 그냥 총으로 다 쏴 죽여 그냥.
두발차기 한다고 난 두발차기.
네, 엄마.
학교에서도 그 초등학교에서도 이 새끼야.
엄마는 아, 엄마 진짜 성질하고
가만있어. 하, 학교에서도 어, 애가 그냥 놀리거나 그러면 좁혀고 그랬어.
알아요.
왜?
그리고 왜 이렇게 저기 엄마가 지금 말이 잘 안 나와.
엄마. 아, 지금 자, 말 잘하시는데 왜 그래?
이런 학교에서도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잖아. 이런, 예?
앞에서 활동하다 사람이야.
예?
엄마, 그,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붙잡지 마.
아이고, 붙잡으면 뭐, 성질이야.
엄마 얘기 좀 더 들어가. 하고 싶은 말이 많은 것 같아.
학교에서도 이제 이렇게 올라가서 애들이 맨 꼭대기에서 이제 두 명 뽑아가지고 선생이
아, 아, 우리 엄마 살아있네, 살아있어.
그, 그거를 하는데 내가 올라갔잖아.
역시, 내가 오기, 내가 오기 잘했어.
올라갔는데 이 기집애 그 싸놓고 지훈이 센 년이래. 그래서 그래? 그러고 그냥 올라가서 그냥 그년을 그냥 내 때 그냥 쳐가지고 그냥 내 떨어뜨렸지. 학교에 국민학교에서 그런 거 하잖아.
초등학교 때
꼭대기 올라가가지고 떨어뜨리는 거.
알아요, 어머니.
그, 그놈의 기집애, 오세동 기집애래.
아이고, 아, 엄마도 참, 깡다고, 그놈은 깡다고, 얼마나 센지.
그래서 그거 떨어뜨렸어 내가. 그랬더니 죄다 놀래더라. 어? 엄마는 어려서부터 아버지를 일본 새끼가 다 죽여서 그때부터
그놈의 깡다구는 어디 갑니까?
강다가 했던 사람이야.
깡다구야. 너 그거 먹어. 목 말린다 진짜.
먹고 있습니다.
어, 너 먹어.
어차피 안 먹으면 이거 썩어, 썩을 것 같아서 먹는 거예요, 이거.
깡다구로다가 아무도 죽으면 죽으리라야.
<laughs>
제목이.
근데 엄마,
살면 살고 죽으면 죽으리라.
어,
자식 새끼 중에서 여기 오잖아. 나 같은 놈 없지?
어, 응?
나 같은 새끼 없지?
그래.
진짜? 큰형,
응.
아빠 진짜 한국이다.
둘째, 새... 오면은, 다, 아니, 오면은 사람들 재미가 없어.
나는 너 어려서부터 좋, 좋, 좋은 애야. 아니, 엄마는 너 어려서부터 너를 좋아하는 엄마야.
음.
이 자식아, 그걸 알아야 돼, 너도.
아, 아, 나도 엄마 좋아하거든.
어.
근데 여자로 생각하면 안 되고.
불쌍하고, 불쌍해.
뭐 불쌍해, 내가. 아, 짱날라 그러지.
그, 그, 큰 새끼, 맏이 새끼, 그 새끼 이름이 뭐지?
내가 뭐가 불쌍한데? 영찬이, 영찬이.
영찬이. 그 새끼가 얘를 아주 없인 얘기했어요, 형제인데도.
어,
큰 형이면 자주 그래야잖아, 얘를.
그럼
그래야 되는데, 얘를 없인 얘기고. 그래서, 그래서 내가 언젠가 한번 뭐라 그러길래, 이 쌍놈의 새끼 너 걔 가지고 그럴 거냐고 말이야.
<laughs> 음.
넌 난 가만 안 놔둬. 음. 그럼 그랬더니 내 딸로 도망가더라고.
도망가야지, 어떻게, 엄마, 엄마가 센데.
어. 때려도 무지막 세게 때려 나는.
에휴, 엄마, 엄마,
가르쳤냐고 그래. 가르쳤냐고.
밝히려고 하고 이, 이거 있잖아, 이
교육해 교육.
엄마는, 엄마는 그, 그, 내 기억나는 게 뭐냐, 엄마,
손 이거 이거
찔러갈까봐 안 남다니까.
한 육십 대 때, 내 기억으로 엄마 육십 대 때가 잘 나갔대야, 그때가. 진짜로.
그 황정열 새끼는 도 아이 가만있어 이 새끼야!
엄마 동네에서 진짜 이- 아 말할 수 있지 뭐 짜증을.
뭐 말할 때는 아니 그럼
얼음 말할 때 가만히 있는 거예요?
네. 아, 어려워.
저 무슨 같은 다 지랄이라도 저거.
그래서 내가 황영호 오니까 좋아하네 엄마가. 아 참. 인생 헛살지는 않았네.
엄마는 너를 감싸들었어 이렇게.
엄마, 엄마.
그 형제들이 너를 조금 저 이상하게 하거나 저기 하면은 그냥 내가 감싸고 그러고 길렀어 너를. 음. 형제간이라도 조금 좀 그러면은 없이 얘긴다고.
그럼.
예, 그래서 그냥 이, 이 씨양놈의 새끼들 너들 일로 와! 죽여버릴 거야 그냥.
아, 아, 우리 역시 우리 엄마가 우리 엄마가
그러고 그냥 좁혀는 거야 그냥 막, 막대기 갖고. 너 말이야.
살아있어 역시.
그 일본 놈한테 당하고 나서 그게 악해가 된 거야 나는 내가. 그 근데 근데 그걸 모르고 어?
살아있네. 어,
이제 보니까 저 할머니예요.
살아있어.
바뀌는데, 오, 예.
살아있네.
인사해 인사해 인사해.
아, 아 인사하고 갈 거예요. 아, 네?
아니 선생님 인사해 조선 조, 이거 주머니에 넣고 그냥 인사해.
아, 아니 인사한다고요. 아니 엄마 모습 생전 남, 남기려고 촬영하는데.
아니 이따가 하고 그건 새끼야.
우리 앞에 할머니가 딸내미 떡을 잘 가져와.
아 새끼라니 내가 뭐 엄마 새끼지 내가 뭐 딴 새끼예요?
선생님 그러니까 해.
어려워. 엄마 일단 일단 끊을게. 그 내일 또 올 수도 있어 내가.
어?